그런 말 있잖아요. 혼자 꾸는 꿈은 그저 꿈에 지나지 않는다. 하지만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다.
싱가포르는 저희가 매년 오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센터 월드는 빠지지 않고 참여하는 행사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OneLG 데이터센터 패키지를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저희는 LG CNS와 LG전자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과 함께 왔는데요. OneLG라는 이름으로 동남아 지역 데이터센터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이곳 싱가포르에 왔습니다.
Data centers, it's just in everything now. So it's a hot and growing market.
Korea data center itself, it always been a market leader, and you look at the massive uh, populations, they are into technologies, they're into trends.
So the data center markets will be growing largely in these coming five years.
데이터센터 놓칠 수 없는 시장이죠. 국내에서 LG 씨엔에스는 데이터센터 top tier의 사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국내에선 경쟁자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이미 AI라는 키워드는 충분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AI 산업이 활성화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게 뒷받침되고 있는 산업은 바로 이 데이터센터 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데이터들을 많이 필요로 하는 산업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저녁에 눈을 감을 때까지 일상생활의 모든 기능을 하게 하는 데이터를 제공하고 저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센터는 크게 설계와 구축, 운영 단계로 구분 지을 수 있는데요. 설계 단계부터 LG전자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과의 협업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OneLG 솔루션을 도입하기 시작하는 건 부산센터입니다. 부산센터를 시작으로 이곳 하남센터 그리고 앞으로 짓고 있는 두 개의 센터에 OneLG 솔루션을 적용할 계획이고요. 국내를 넘어서 해외에도 OneLG 솔루션을 적용하려 합니다. 최근 데이터센터 시장에서 가장 핫한 곳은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로 불리우는 시조리 삼각지대입니다. LG 씨엔에스는 동남아 시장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시나라마스 그룹과 합작 법인을 설립하였고요. 현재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지역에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최근에 챗지피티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챗지피티는 일반 구글 검색에 비해서 에너지 사용량이 열 배 정도 큽니다. 따라서 이런 에너지 사용량은 뭐 많은 열을 발생을 하게 되고, 결국 그 많은 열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제거하느냐, 냉방 시스템이 중요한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고객사에서 요구하는 요구 수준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요구 조건들을 기성 제품으로는 모두 다 맞출 수 없거든요. 우리는 시장에 나오는 기성품보다 커스터마이징된 솔루션이 필요해. 이런 요청이 고객한테 왔을 때 고객의 요구사항을 개발에 반영해서 최신의 고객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게 OneLG 패키지가 가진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LG전자는 현재 평택 공장에 세계 최고 수준의 알앤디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특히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그동안 다양한 사이트에서 시스템 최적화에 대한 역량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chiller 제품에 있어 핵심이 되는 펌프, 열교환기, 인버터를 자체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음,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데 제가 일조를 하고 있다. 조금은 깨끗한 지구를 제 딸에게 남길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의 일상은 모두 데이터로 기록되잖아요. 그 많은 데이터들을 소중하게 안전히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무중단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데, 데이터 센터에 배터리가 들어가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실 배터리는 데이터 센터 핵심 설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전이 발생했을 때 발전기가 전기를 백업하게 되어 있는데, 발전기가 기동하기까지는 일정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갭을 메꿔주는 것이 엘지 엔솔의 배터리입니다.
저희는 화재 확산을 백 퍼센트 방지할 수 있는 에스프레임이라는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프레임은 배터리 팩 안쪽에 스파크 포켓이 있어 스파크들을 모아주고 다른 팩으로 화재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사실 저희 산업군이 고객과 직접 대면하면서 제공하는 서비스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희가 보관하고 있는 이런 정보 자산들이 나의 것 혹은 나의 주변 사람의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러한 자산들을 저희가 안정적으로 보관하고 있다는 그런 뿌듯함과 자부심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는 이미 세계적으로 신뢰를 받는 브랜드잖아요.
엘지가 이미 세계 시장에서 충분한 신뢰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시작을 위한 좋은 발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비전은 의외로 심플합니다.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기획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신뢰성 있는 브랜드로 엘지를 자리매김하고 싶습니다.